안녕하세요. ShashaTV의 샤샤예요. 오늘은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모래왕국편 지난 영상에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역피라미드에서의 대결, 바로 고고싱! 자, 가보자 마리오! 오, 시작하자마자 아야야야 떨어지면 점프! 자, 어디로 가볼까? 한번 쭉. 오, 저기로 가야 됩니다. 역피라미드에서의 대결. 쿠파가 보이죠? 쿠파, 딱 기다려라 거기. 저걸 타고 가면 참 좋을 텐데. 자, 가자 가자. 어? 왜, 왜, 왜? 무슨 일이야 친구? 역피라미드 상태가 이상해요. 결혼 반지는 무사할까요? 결혼 반지라고. 자, 어, 여기 표지판. 우리에게 또 어떤 팁을 줄까요? 여행 팁, 구르기. 먼 길을 빨리 이동하고 싶을 때나 미끄러지듯 비탈길을 내려가고 싶을 때 웅크린, 웅크린 채로 Y를 누르면 구르기로 빨리 이동할 수 있습니다. 가볼게요, 한번. 어, 이거, 이거. 웅크린 채로, 웅크린 채로 이게 제트엘이 웅크리는 거죠? 그리고 Y를 누르면 굴러 굴러. 오, 굴른다. 으악, 찔리게 생겼어. 오, 좋다 좋다. 아니면은 조이콘을 누른 채로 요렇게 그 제트엘 버튼을 누른 채로 조이콘을 흔들어도 돼요. 소중한 양 세 마리가 모두 없어졌어요. 제발 여기로 데려다 주세요. 양을 데려다 달라고? 양이 어디 있나? 어? 양, 아, 바로 여기 숨어있네. 양아, 양, 어, 어, 뭐야, 날려버렸어. 미안. 양아, 양아, 너 돌아가야 해. 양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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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해야 돼? 양아? 양아, 절로 가자, 우리. 어, 그렇지, 그렇지. 거기야. 그거, 그거, 이렇게 데려가면 되나? 양몰이 하면 될까요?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그게 아니고. 오! 아니, 너무 날렸어. 어? 저기 뭐 반짝거리는데? 잠깐. 어, 여기 웬 신사가 있네? 손님을 모시러 가야 하는데 차가 꼼짝하질 않네요. 아, 차가 지금 얼음에 갇혔, 갇혔죠? 음, 양들도 지금 끌고 가야 되고 정말 동네가 말이 아니에요. 이 상자는 뭐야? 뭐야 이거? 바퀴들은 또 뭐고?
양아, 우리 어떻게 돌아가 볼, 봐야 될 것 같아. 양아. 양아. 어? 이건 뭐지? 뭐가 반짝반짝 하는데? 자, 점프 뛰고 Z. 자, 점프. B 누르고 Z. 오, 파워문이다. 오, 택시짐에서 파워문 획득. 의외, 의외의 수확이었어요. 양아, 저기로 너 데려다 달래. 잠깐 어디야? 어디로 데려다 줘야 되는 거야? 길을 잃었어. 일단, 음, 화살표를 따라서 한번 다시, 아, 가야 하는데 이제 역 피라미드로 가야 할 것 같은데요. 양을 좀 데려다 주고 가고 싶은데 신혼부부가 안에 들어갔어요. 결혼 반지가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어, 그래? 나 양 한 마리라도 좀 돌려주고 가고 싶다. 양을 좀 데려다 달라 그러던데. 일단 여러분, 아, 어, 저기 파워문 저기도 있다. 자, 와, 근데 여기 사막이 진짜 너무 넓어가지고 여차하면 길 잃어요. 이거 한번 깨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따가워, 아이고, 따가워. 뭐 별건 없네. 괜히 찔리기만 했네. 오. 자, 양을 한 마리라도, 어, 돌려주고 싶었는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기로 데려가야 하는데 양들이 정말 말을 듣지 않더라고요. 양들아, 양 어딨니? 어, 저기 있다. 한번 도전해볼게요. 양아, 양 친구야. 목동이 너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어. 가자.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여러분? 이렇게 몰아가는 수밖에 없을까요? 이렇게. 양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양 어디 갔어? 어? 그새 양이 어디 갔죠? 양아? 양아 어디 갔니? 양아. 엥?
이 동네 양은 순간이동 마법을 쓰나 봐요. 갑자기 보이지 않아. 양아? 어, 여기 숨었구나. 양아, 우리 이쪽으로 가보자. 양아, 어, 그렇지, 그렇지. 고기야, 고기. 어어어, 고기야. 고기, 고기, 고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가봐. 그렇지! 아, 소중한 양 세 마리. 와, 나머지 두 마리 또 어디 있을까요? 야, 참 쉽지 않네요. 어, 저렇게 그냥 진짜 몰아서 데려다 놓는 건가 봐요. 오, 좀, 좀 도와주고 싶은데 또 양이 어디로 도망을 갔는지 잘 보이지가 않네요. 양아, 양 친구야, 또 어디 있니? 그 양을 다 데려다 주면은 어떤 일이 생길지 궁금해서 좀 데려다 주고 싶은데. 와, 얘는 또 뭐야? 와, 올라갈 수 있다. 그랜드문! 그랜드문은 못 얻나? 오, 궁금하네요. 이거 좀 얻고 싶은데. 오! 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여기에서 한번 해볼게요. 어우, 추워. 덜덜 떨고 있어, 마리오. 자, 점프 엉덩이 찢게! 점프 엉덩이 찢게! 점프 엉덩이 찢게! 소리는 엄청나게 나는데 뭐 또 변화가 안 생기는 것 같죠? 자, 한번 다시. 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볼게요. 점프 엉덩이 찢게! 점프 엉덩이 찢게! 점프 엉덩이 찢게! 여러분, 뭐 지금 차이 느껴지나요? 어, 별 변화는 안 일어나는 것 같죠? 포기. 자, 우리는 또 양 찾으러 갑니다. 절대 쿠파 무서워서 지금 시간 끌고 있는 거 아니에요. 도와주고 싶을 뿐인 거예요, 지금. 어, 양 여기 있다. 양아, 우리 저기 가야 해. 가자. 목동이 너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어. 그렇지, 그렇게 점점, 점점, 점 가면 돼. 어, 콩콩 뛰어. 콩콩콩콩. 가보자. 쭉쭉쭉쭉, 쭉쭉쭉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거의 도착이야. 도착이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짜잔! 오, 힘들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마리. 한 마리만 더 있으면 돼. 자, 또 찾아볼게요. 절대 쿠파 무서워서 지금 그러는 거 아니에요. 목동을 도와주고 싶은 순수한 마음.
어, 어디 있을까요, 근데? 와, 양들이 보이질 않아. 양이 한 마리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어디 있나, 양아. 양을 찾아서 그 저기 있는, 어여, 여기 양 찾았다. 헉, 양아, 거기 뚝 떨어져. 조심해. 거기 아니야, 거기. 야야야야야야야. 양아? 어, 그렇지, 그렇지. 어, 피해, 피해. 너 왜 여기 있는 거니? 으악, 나 무서워. 거기 아니라고. 그렇지, 그렇지. 가, 가, 가. 양아, 가자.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저기, 저기 집 가까이에 있다. 다 와간다. 가자, 가자, 가자. 양아. 아, 오, 양아, 이쪽이야. 컴온. 거기 아니라고. 안 되겠어. 모자 날려. 어, 비켜서 날려. 날려서 일단 저쪽으로 멀리 보내고. 자, 양아, 거기 아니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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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쪽이야, 이쪽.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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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미션 클리어 직전. Clear, clear. Clear! 파워문! 와, 주민들을 도와주면 파워문을 얻을 수가 있네요. 유그람문! 사구에서 양모기. 어, 고맙습니다 하네요. 어, 다행이다. 아, 파워, 어, 저기 새 날아다닌다. 어, 새. 어, 나 저거 왠지 캡처할 수 있을 것 같, 있을 것 같은데? 가까이 날라와만 준다면? 멀리 갔다. 어, 뭔가 쟤도 역할이 있을 것 같죠? 그리고 저 이 택시, 아, 그래, 맞아. 그 모래왕국 들어왔을 때 입구에서 이 택시를 기다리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도와줄 방법이 없어요, 지금. 지금 저 얼음, 어, 뭐야 이거? 차 부서지게 생겼네? 어? <laughs> 오, 이 높이도 올라올 수가 있네. 점프 꽝! 아, 역시 이런 방법으로는, 이런 원시적인 방법으로는 얼음이 깨지지 않네요. 약간 금은 가는 것 같은데, 금은 좀 가죠? 근데 아무래도 역부족인 것 같아요. 좀 어려울 것 같고, 어머머머머. 쏘리.
Hey, we went had.
손님을 모시러 가야 되는데 차가 꼼짝을 하지 않네요. 아, 이게 다 얼어가지고. 자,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시간 끌지 않고 역 피라미드로 가봅니다. 자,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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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조금 긴장은 돼요. 무서운 건 아니야. 그냥 조금 긴장될 뿐.
역피라미드 내부. 과연 어떤 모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눌러보고, 어, 어? 어, 예, 캡처해야 되겠다. 가자. 어머머머머머, 나야야야야야야야. 오! 여러분, 완전, 완전 운이 좋았죠, 지금? 와, 떨어지기 직전이었어요. 여러분, 요 밑에 우리 뭐 있나 한번 볼까요? 요 밑에? 밑에가, 와, 보이지 않는, 진짜 끝도 없는 암흑이에요. 저 밑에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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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리고. 자, 요거 꽈당꽈당 먹어주시고요. 꽈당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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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주시고, 꽈당꽈당. 자, 들어갑니다. 뿅, 뿅, 뿅. 아야야야, 다시 나왔어. 다시, 다시 들어가 주시고. 아, 아, 왜 이러는 거야? 다시 들어가, 빨리. 자, 좀 떨어져서 점프 뛰시고, 여기도 어, 어시스트 모드답게 화살표가 있네요. 어, 그렇지, 그렇지. 오, 뒤집혔어, 뒤집혔어. 아, 여기가 역피라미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거꾸로 된 데가 있네요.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오, 그렇지, 그렇지. 어, 여기 뭐야? 어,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어, 무서운데? 자, 이렇게 해서 거꾸로 가면 되겠죠? 수구려! 무서워서 쟤는 못 먹겠고, 점프! 와, 역발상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거꾸로. 여러분, 거꾸로 봐야 합니다. 어! 야, 아유, 잠깐만, 오늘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냐고. 자, 집중. 여러분, 집중하셔야 합니다. 이거 거꾸로예요. 역피라미드. 역피라미드답게 지금 모든 게 뒤집혔어요. 오! 어? 여기 뭐야? 들어가 볼게요. 어! 와! <laughs> 오늘 정말 왔다리 갔다리가 아주.
수구려! 아이고, 너무 마음이 급해서. 오, 드디어 빠져나왔다. 어? 여기 지금, 오오오. 캡처하고, 캡처하고, 오! 잠깐만. 오, 여기 통과할 수 있구나. 통과한 다음에 왠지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여기 기다리면은 쟤네가 올 것 같아요. 어, 일로 와. 총알아! 총알아! 아, 부딪히고 있나? 총알아! 어, 나를 따라와봐, 총알아! 총알아! 자, 이거 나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부숴보자. 오! 역시 느낌이라는 게 있다니까. 느낌이 딱 있을 것 같았어. 자, 여기서도 또 기다리다 보면은 총알이 와주겠죠? 총알탄 가자! 자, 여기 잘 피해야 돼! 헐! 다시, 다시. 와. 자, 총알아, 어서 와. 자, 빠르게 캡처하시고, 이거 부딪히면 안 돼요. 너무 급하지 않게 가도 됩니다. Y 누르면은, 길게 누르면 가속이 되긴 하는데, 여기 와서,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다시 한 번 더. 자, 한 번에, 후! 모자 날려서, 아야야야야! 다시 모자 날려주시고, 점프! 하고 바로 넘겨주시고, 점프! 모자 또 날려서, 이 선인장들, 우와! 연속으로 자기들끼리 막 터져, 터져 나가는 거 봤어요, 지금? 오, 좋아, 좋아. 오, 스트레스 풀린다. 오, 좋아, 좋아, 좋아. 막 날렸고요. 자, 드디어 도착입니다, 여러분. 하트 먹고 피치공주 구하러 갑시다! 어? 웬 부리들이. 너희들 또 왔냐? 히히히, 결혼 반지 고마워. 보스는 다음 왕국으로 떠났어. 너희를 결혼식에 초대할 생각은 추호도 없으니까 그렇게 알아. 어, 내가 물리쳐주마. 마리오님이 물리쳐주마. 내 모자면 너희들은 다 깨꼬닥! 깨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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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꼬닥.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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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헐. 제대로. 오. 오, 이거다. 지금이다, 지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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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았어요, 좋았어. 오, 이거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오, 웃음소리 완전 마녀 웃음소리. 무시무시하죠, 지금? 오, 저 이 불, 불을 잘 피해야 합니다. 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또 돌, 돌리죠, 돌리죠? 꽈당을 할 때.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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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점프! 아, 야, 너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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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점프! 점프! 야, 거기서, 거기서! 점프! 아, 한 발 늦었습니다. 자, 조금만 더 힘을 내, 내보자, 마리오. 힘을 내자! 힘을 내자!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꽈당! 돌린다, 돌린다. 요때가 기회, 요때가. 오, 그렇지, 그렇지! 야야야야야. 어, 뭐야. 모자 이렇게 되는 게 있었어? 어? 왠지 이제 한 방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은 느낌? 와. 긴장됩니다, 여러분. 와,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아, 만만치 않아. 진짜 이 만만치가 않은데, 침착하게. 우리 하던 대로 침착하게 해봅시다. 어! 오, 그 달려가서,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야, 너 거기 서봐. 야, 너 나 괴롭혔지? 어! 물리쳤다! 오! 진짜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만만치가 않았어요. 짠! 와우. 응? 여긴 어디지? 오, 피라미드 전체가 날아가네요.
사막 가운데에 커다란 구멍. 여기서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